타르코프에서 또 다른 이벤트가 시작했습니다. 저는 이 이벤트 좀 좋게 생각하는 게 보스 백 퍼센트 브라 이벤트가 좀 코어 유저 타겟이라면 이번 이벤트는 그래도 뉴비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데, 다만 보상이 좀 확실해요. 그러다 보니까 피엠씨로 얻고자 하면은 생각보다 얻기 힘들고 좀 불쾌한 경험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인데, 음, 왜냐면은 평상시보다 무장이 단단해졌고 피엠씨들이, 그리고 보급이 떨어지면은 배율로 먼저 상황을 보는 피엠씨도 있고, 뭐 열화상을 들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, 뭐 핵 같은 건 당연히 있는 그거니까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본인이 뉴비다, 아직 피엠씨 교전이 좀 힘들다 하면은 저는 피엠씨로 이 이벤트를 노리기보다는 야간에 등대를 한번 노려보는 거를 좀 강하게 권해드리고 싶어요.
이 게임에서 비행기 보급 떨어지잖아. 그게 장 저번 초기화 이벤트 때도 그거 겁나 많이 떴. 씨.
뭐 이런 식으로 머리 한 방에 뚫리거나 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제가 등대, 그것도 야간 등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, 이런 이벤트에서 가장 신경 써야 될 거는 일단 경쟁자가 적어야 되고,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는 추가로 적어도 오 곱하기 이의 공간이 하나 있어야겠죠. 음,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은 야간 등대는 되게 훌륭한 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은 우리가 중점적으로 갈 곳은 하수처리장, 로그캠프 쪽인데, 보통 등대의 user scav는 한 이십 분대에 스폰을 하게 되는데, 이제 엔간치 변태들이 아니면 피엠씨들은 로그작하는 피엠씨들도 다 할 거 하고 다 나가는 시점이에요. 로그작도 속도를 중시하기 때문에. 그래서 다른 맵과는 다르게 상대적으로 같은 걸 노리고 있는 user scav만 조심하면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. 메인 다리 그 너머로 보급이 자주 떨어져요. 그러다 보니까 하수 처리장 내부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, 음, 보급이 떨어지는 거를 보고 온 유저도 하수 처리장 내부로는 오기 좀 껄끄러워하는 장소예요. 어, 그리고 가방과 관련해서 오 곱하기 이 최대로 챙기려면은 사십 칸이죠. 오 곱하기 이가 두 개 있어야 되니까 그 공간은 흔히 저랩 가방으로 많이 얘기하는 이런 가방들에 딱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인데, 그게 그 정도의 가방이 아닌 이상 다른 가방을 찾긴 힘든데, 어, 제가 지금 scav를 하나 잡은 게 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한데, 왜냐면은 저 scav는, user scav는 엠비에스에스 가방을 들고 보급을 열고 있었죠. 이 이벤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라는 건데 저를 죽이기 딱 좋은 상황이라서 제가 먼저 죽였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보급 호출 플레이어도 똑같이 나오나 아니면 다른 뭐 의료 보급이나 이런 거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, Flare로 호출한 보급도 똑같이 가짜 박스 두 개 있는 보급으로 떨어지니까 가방에 있고 본인이 그 flare가 flare를 들고 나왔다 하면은 뭐 탈출구 근처에 써서 먹고 나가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. 우선 저는 보급 한 여섯 개까지만 챙겨왔는데, 첫 번째는 꽝, 두 번째는 티엑스 십오 디엠알에다가 에스에스에이 에이피 종결탄이죠. 그리고 베넬리 샷건의 에이피 이십, 르사스의 엠 구구삼, 엠원에이인데 처음엔 좀 멍했는데 이게 뭔가 싶었는데 이거 아마 그 글로아가 들고 나오는 그 modding을 이렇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연발 유탄까지 나왔습니다. 다들 이벤트 즐겁게 즐기세요.